어, 저도 피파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롤 돌아가는 건 월탱 다 돌아가요. 아, 이거 어렵다. 이번에도 중전이 없어요. 만약에 글쎄 이런 판에서 지금 숙육 숙 병호 막 우리가 중형 라인은 후달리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 바펜사가 여기 안 가면 내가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전차 전진.
바펜사오가 가려는 거 같네요. 내가 그냥 중형 갑시다. 아. 그러면 여기는 어 비어님이 자주포로 가시네요. 오케이, 갑시다. 그럼 내가 여기 저격해야 되겠네. 일삼칠오, 아 일삼구공이에요. 이 거리가 좀 가까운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벌써 어느 정도의 스팟 거리 그런 게 있거든요. 내가 언덕에 올라가면 그런 게 있어요. 저. 일단 좀 뒤에서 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다. 일단 여기로 가자. 루이로이 내려가네요? 아, 나 내려가는 거 아니죠? 아, 빗나갔어요? 저 한 대 맞추고 들어갔으면 좀 많이 편했을 텐데 아쉽습니다. 지금 불독이 지금 시야를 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짝 뒤에서 여기를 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가는 그 길목을. 어, 이칠오 여기로 왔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오케이, 맞았습니다. 이칠오 맞았어요. 치명타예요, 나름. 그러면 아군이 미는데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로이로이. 아, 빗나갔어요. 사, 상타 떴죠? 바펜 사오도 그냥 비슷해요. 그냥 구축전차기가 이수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워낙 방어력이 약하고 저격 위주니까 저격 전차가 보통 하는 그 순리대로 느낌대로 움직이시면 돼요. 보통은. 불독이 나섭니다. 이제 내가 앞으로 가야죠. 근데 중형 라인은 이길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에. 이런 상황이면 중형 라인은 어지간하면 안 져요. 자, 불독. 여기 바펜 사오. 바펜 사오는 숨어있고, 킹타, 아, 판투도 숨어있고. 그럼 좀 더 앞으로 가도 돼요. 여기 옆에 코네이 보이죠? 사백 미터 넘기 때문에 안 보입니다. 쏠 수 있어요? 자, 맞습니다.
맞췄습니다.
자, 한 번 더 노리수. 아, 스팟 됐네요. 요쪽에, 요쪽에 적한테 스팟 된 거예요. 빼야 돼요.
자, 요쪽에도 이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불독이 체력이 없기 때문에 루이루이 잡고 싶을 수도 있어요. 여기 봐야 돼요. 움직일 것도 같은데 불독 잡고 싶을 것 같거든요, 적군이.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밀려요, 적군은. 그냥 죽나? 그냥 죽네요. 라인 밀, 밀 준비합시다. 라인을 밀 때 아까처럼 저격으로 어, 어, 저격으로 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좀 깊숙하게? 한 중앙까지? 왜냐면 아군이 이제 다 푸싱이고 여기 다, 다 사선 라인 숨어있으니까 이럴 때 저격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생으로. 이럴 때는. 바펜사고도 움직이고 있죠? 자, 운전 미스. 이제 이쪽에 이제 일삼구공을 압박을 해야 돼요. 호레이도 뺐고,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저건 맡겨도 돼. 저건 맡겨도 돼. 맡겨도 되는 문제야. 맡겨도 되는 문제예요. 아군은 많아요. 저건 죽으러 간 거예요. 내가 안 써도 돼요. 나한테 더 중요한 위치는 바로 요런데.
관통 성공.
오케이, 잡았어요. 자, 일삼구공이. 자, 요쪽을 보고는 있어요. 자, 죽었습니다.
표적 확인.
오케이, 잡았습니다.
하나 잡았고.
다행이네요. 일삼구공이 내, 나를 아직 눈치를 그렇게까지 못 챘나 보네요. 자, 앞으로. 자, 이쪽에 사격이 오고 있죠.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뒤에. 어, 팔팔야티. 자, 그냥 힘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적 격파.
잡았어요. 자, 숙륙. 자, 숙륙이 사정거리는 안 닿는 데까지 빠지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어, 좀 기다리죠. 왜냐면 날, 나만 보고 있어요, 얘네가 지금. 바락이네. 아유, 아유, 티삼십사, 씨.
적도 혼란. 모두 탈출하라.
어, 티삼십사도 나보고 있었네. 그러면 얘, 얘 승격이 들어가면 되죠. 어, 장전 중이니까. 아, 뭐야. 이것도 버그 걸렸다. 어, 끝났어요, 그러면. 자, 수고하셨습니다.
음, 재미 좀 봤어요. 수고 수고. 네, 고생하셨어요. 아, 티 칠십일이 중앙에서 어.